이쪽으로 가요?
우와, 요리하나 봐.
아, 요리.
Yeah.
아,
아싸,
สวัสดีค่ะ Good evening.
어디가?
앞치마.
Yeah.
앞치마.
Yeah.
뭐 오늘 뭐 만 카드?
이거. 음.
Yes.
반대 아니야. 어, 어, 이렇게 되는 거야, 이거. 맞아, 맞아. <laughs> 이거 어떻게 돼? 아,
아, 이거다. 이렇게.
아. 어?
이, 오케이?
Yes.
오케이?
Okay ค่ะ Yeah.
아, 오케이, 카.
오케이, 컵?
Yes ค่ะ And uh, that chicken green curry.
어, 어. 네.
Green curry.
치, 카레, 카레.
Yeah. Thailand.
커, 커리?
어.
Yeah. แกงเขียวหวานไก่ Yeah.
갱크와 왕카이.
겐카와 카이?
갱크와 왕카이.
Yeah. Spicy little.
Spicy, little,
Little. Yes.
리를?
조금.
Yeah. Have you cut half and yes, you slice.
탑.
Yeah. Yeah.
예, 오케이.
Okay, cut.
할 수 있어? 요리 못하지?
나 요리 안 하는데.
Yes, one.
조금 더 두껍게 해야 되나?
Yes, small, small, not big. Yeah.
그 정도인가?
Okay.
오케이.
Yes.
이거는 오케이?
Okay.
오케이. 이것도 해봐요.
More, yeah.
안 해요?
여기 같이?
You cut.
해요?
아, 해.
No?
해.
Okay.
오케이. 조금 더 이런 건가? 아닌가?
Yes.
Yes. 맞아요?
Yes.
<laughs> 어, 태국 음식 처음 만들어 본다. 나는 한국 음식, 일식, 네.
코코넛 냄새 엄청 난다.
Yeah. Spicy.
조금만 넣, 넣자, 그럼. 어.
뭔가?
응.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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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태국, 태국 냄새 나. 아. <laughs> 어, 근데 맛있는 냄새 난다. 민또, 민또 같다.
민트 냄새나?
어. <laughs> 어때?
완전 로컬 스타일인가?
그린 카레?
이게? 응.
근데 원래 이런 거 없지?
먹어봤어? 이렇게 생긴 거?
난 그린 카레 좋아해. 근데 이런 거 있었나? 우와, 진짜.
상상이 안 가, 맛이.
맛이?
어. 상상가?
상상가. 근데 처음 봤어. 아마 한국에서 먹는 태국식 뭐지? 카레 없는 것 같아.
이런 거?
어.
나 처음 봐, 진짜.
현지에 뭔가 그런 것 같은데?
You, yeah, chicken cook already.
음.
Okay. Okay, chicken.
Finish?
Yes. Okay. Finish.
Finish?
Close. I put the bowl.
너무 쉽게!
그니까.
근데 집에 이거 없으니까.
Yeah. Already
이게 어때?
어? 나는 맛있을 것 같은데?
done ค่ะ